울산은 올해 칠조 원 규모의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를 유치하며 인공지능 산업 전환의 분기점을 만들었습니다. AI수도 조성에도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분산에너지 특화지역 지정은 과제로 남았습니다. 올 한 해를 되돌아보는 칠 대 뉴스 김영환 기자입니다.
울산시는 올해 에스케이그룹과 아마존 웹서비스로부터 칠조 원 규모의 AI 데이터센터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그래픽처리장치 육만 장을 수용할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 AI 전용 데이터센터입니다. 현 정부가 추진하는 AI 고속도로의 핵심 거점으로 AI 연산을 산업 현장과 직접 연결하는 분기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 새로운 정부가 주력하고 있는 국가 균형 발전 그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울산시는 AI수도 조성에도 적극 나섭니다. 자동차와 조선해양, 석유화학 등 주력산업에 에이아이를 융합하고 대중소기업이 상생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AI 데이터 지능센터와 제조혁신연구센터, 창업성장지원과 인재혁신센터 등 인공지능 집적단지도 조성할 방침입니다.
초거대 제조 AI 데이터 센터라든지 뭐 이런, 이런 어, 국가적인 과제를 수행하기에는 울산만큼 적합한 지역이 전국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I수도 실현을 위해서는 제도적 기반인 분산에너지 특화지역 지정이 필수 조건입니다. 엘엔지와 신재생에너지로 생산한 값싼 전력을 산업단지와 데이터센터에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올해 울산이 마련한 AI 인프라와 산업 전략이 마지막 퍼즐인 분산에너지 특화지역 지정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영환입니다.